오늘은 인기 있는 가열식 가습기 제품 다섯 개를 추천해드릴게요. 먼저 가열식 가습기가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가열식 가습기는 물이 끓을 때 나오는 따뜻한 수증기를 이용해 가습하는 방식이에요. 끓는 물을 이용하기 때문에 세균이나 잔여물 걱정 없이 깨끗한 가습이 가능해요. 가열식 가습기는 장단점이 있는데 먼저 장점으로는 끓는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깨끗한 가습이 가능해요. 그리고 따뜻한 수증기로 인한 실내의 온도 상승 효과도 가지고 있어요. 단점으로는 고온의 수증기로 인한 화상의 위험이 있고 높은 소비 전력과 가격적인 부담이 있어요. 그리고 초음파 가습기에 비해서는 소음이 있는 편이에요. 장단점이 명확하긴 하지만 가습기 청소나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라면 가열식 가습기는 편한 관리로 신세계를 열어줄 거예요. 가열식 가습기에 관한 자세한 사용 방법이나 관리는 댓글에 첨부된 링크에 접속하여 확인하실 수 있어요. 한일전기 스팀팟은 높은 분무량을 자랑하는 제품이에요. 스테인리스 수조로 되어 있어 관리가 편하고 다양한 편의장치도 잘 갖춰져 있어요. 다만 소비 전력이 높은 게 흠이긴 하지만 높은 분무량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만한 제품은 없을 거예요. 실사용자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이에요. 실사용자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스테인리스 수조로 인해 편한 관리와 우수한 가습 성능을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가열식이지만 소음이 적은 편이라는 의견도 많이 있어요. 브에노 가습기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다만 가성비 제품인 만큼 크기가 작고 물통 용량도 일 점 팔 리터로 작은 편이에요. 수조도 스테인리스가 아닌 알루미늄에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성능은 충분하기 때문에 가성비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이만한 제품이 또 있을까 싶어요. 실사용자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이에요. 리뷰를 살펴보면 예쁜 디자인과 가성비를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밥솥 형태이기 때문에 세척 관리가 편하다는 의견과 작은 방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라는 리뷰도 있어요. 르젠 사백 에스는 아이에이치 방식을 사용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열 효율이 좋고 소비 전력도 적어요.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밥솥 형태를 띠고 있어요. 분무량 또한 오백 씨씨로 높은 편이기 때문에 거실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실사용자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육 점이에요. 리뷰를 살펴보면 깔끔하고 예쁘다는 이야기와 부품들이 모두 분해되어 세척이 편하다는 의견이 많아요. 소음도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밤에 잘 때 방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요.
르젠 육백 에스는 사백 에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에요. 둘의 차이점은 덮개 부분 실리콘까지 완벽 분리가 되는 것과 무광 스테인리스 수조로 변경되어 석회질 성분이 수조에 덜 달라붙는 거예요. 전 세대의 단점을 보완하여 좀 더 완벽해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실사용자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칠 점이에요. 리뷰를 보면 전 세대보다 발전된 기능에 대한 칭찬들이 많아요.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막상 사용해보면 아깝지 않다는 리뷰도 종종 보여요. 가열식 가습기의 장점인 실내온도 상승 효과도 마음에 들어하는 분들이 많아요. 일 위는 웰포트 에스티 구백이에요. 최대 육백 씨씨 분무량과 오 점 일 리터의 짐승 같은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스테인리스 수조도 포스코 스틸을 사용한 굉장히 질 좋은 제품이에요. 소비 전력도 준수하고 세척도 간편해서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제품이에요. 실사용자 평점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이에요. 리뷰를 살펴보면 국내 생산 제품이고 포스코 스틸을 사용한 부분에 대해 믿음이 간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큰 물통 용량 덕분에 아침까지 긴 시간 작동되어 편리하다는 분들도 있어요. 세척 역시 실리콘 부품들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